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대덕전자인데요. 자 일단은 대덕전자 보시기 전에 먼저 최근에 또 이제 주식 검색기 프로그램 관련돼가지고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된 영상 빠르게 한번 봐보시고 다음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봐보시죠. <목소리> 해당 영상에 예, 주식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그 프로그램, 프로그램 하신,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덕전자 한번 봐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 지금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5 거래일 연속 계속 꾸준히 주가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약간 이제 추세가 좀 다시 원상 복귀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이 삼성과 계속 오랫동안 좀 협력을 하고 있는 협력사 중 하나입니다 지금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PCB 관련된 종목인데 이 PCB 중에서도 지금 MLB 관련돼 가지고 또 모멘텀들이 부각이 되고 있죠 이 MLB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 AI 측 관련돼 가지고 이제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품 중 하나다. 라고 말씀, 칩셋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MLB 같은 경우는 지금 모두 다 아시겠지만 AMD의 납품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멘텀도 있고요. 지금 이 삼성전자 관련돼 가지고 이 PCB 관련된 이제 매출도 계속해서 좀 증가를 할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전기랑도 같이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부터죠 지금 파운드리 삼성전자 전체적으로 이제 파운드리 사업부도 많이 업황이 개선이 되고 있고 그리고 또 삼성전자의 신형 핸드폰이죠 갤럭시 플립 그리고. 폴드의 매출도 해외 매출도 계속해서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이다. 자 거기에 이제 a m d 에 MLB를 납품을할 경우 이종국 같은 경우 이제 걷잡을 수 없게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미 이, 이 기간 주포라고 불리는 기간들 같은 경우 5거래를 연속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외인들 또한 오늘은 이제 매수세 전원이 되면서 좀 대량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포착을 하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대덕전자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제, 대덕전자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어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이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충동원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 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본 결과 이 대덕전자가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새벽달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누릴 수 있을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제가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대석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대덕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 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폰으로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